이거는 그러니까 이재명의 당대표가, 당대표 권한이 레임덕이 시작됐어요. 두 가지인데요. 두 가지가 제가 오늘 그러니까 유, 이재명 말빨이 안 박힌다라는 걸 두 가지에서 봤는데, 첫 번째는 그겁니다. 이완, 이완용의 부활인가라고 하는 이 현수막을 지역구 의원들이 안 걸기 시작한 거. 이게 첫 번째로 권력 누수로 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사진을 보여, 보여드리면, 어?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런 거예요. 요렇게 생긴 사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동네에서 보신 분들 있을 거고, 저는 여의도 가서는 봤는데 동네에서 못 봤거든요. 이완용의 부활인가, 더불어민주당, 윤석열 정권 치욕적 강제동원 셀프 배상. 요 현수막을 이렇게 걸으라고 했는데 의원들이요, 싫어. <laughs> 국민능멸 굴욕개교 친일본생 매국 정권 이런 현수막을 걸으라고 중앙당에서 지구당, 지역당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현역 국회의원들하고 그 출마 준비자들이 싫어. 이거 안 먹혀. <laughs> 이러면 나 선거에서 떨어져. 이거는 먹히지 않는, 이게 여러분, 이게 세상이 변한 겁니다. 이거 토착왜구 토착왜구 타령이 더 이상 먹히지 않고 그렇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 수도권 의원이 인터뷰를 했어. 인터뷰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당이 그런 자극적인 표현으로 반일 정서를 자극하는 건 잘못된 방식이다. 저는 여기서 살짝 무슨 거, 나, 나 얘기, 그 느낌이 뭐냐면, 민주당에서 일본하고, 일본 분들이 되게 칭찬하는, 일본하고 되게 가까운 정치인이 한 명 있어요. 이낙연이라고. 어. 이낙연은 여러분 친일파라고 불릴 정도로 그 민주당 내에서 조심조심스럽게 하는데, 이낙연은 너무 미, 일본하고 친해. 이런데 되게 현실적이죠. 그래서 저는 민주당 있을 때 어, 이낙연 하나 정상인가 막 그랬었던 이유도 <laughs> 어, 그거 요 문제만큼은 이, 이 이낙연은 전향적이거든요. 그런데 고, 그런 건데 고 이낙연 계열로부터 시작해서 이완용 현수막을 달지 말라고 요런 게 나와. 그러니까요. 응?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거기서 각자 지금 이게 통일된 현수막이 아니라 지역구마다 달라니까 다른데 지역구마다 문구가 다 다르다는 거야. 그러면서 지금 이게 또 이게 이낙연이, 이낙연이 시켰냐 뭐부터 시작해서 쟤네들 또 싸웁니다. 이거 아주 좋은 현상이죠. 그러면서 여기 이제 이재명의 중앙당의 이빨이 안 들어가는 그 하나의 사건이고, 또 하나가 있어요. 또 하나 제가 이제 이, 이재명 말빨 안 들어가는구나 느낀 게 또 하나가 뭐냐면, 김건희 특검, 이렇게 해서 김건희 여사 특검이라고 쟤네들이 밀어붙이는 거 있잖아요. 그 백육십구 명 발의, 뭐 당론으로 백육십구 명 발의 그렇게 난리를 쳤었는데, 그래서 이제 쟤네들이 다시 발의한다고 했더니 그 발의의 이름을 열 몇 명밖에 안 걸어.
열 몇 명밖에 안 거는 거예요. 이게요. 이게 민주당 애들이 여러분 선거 앞두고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 선거 앞두고 제일 두, 두려워하는 거, 그리고 선거 끝나고 제일 두려워하는 게 선거법 위반입니다. 열받으니 감사해요. 지금 집권당이, 집권당이 국민의힘이고, 국민의힘이고, 그리고 쟤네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뭐 일 못한다, 일 못한다 난리를 치지만 그래도 쟤네들이 인정하는 게 있어요. 윤석열 검사 라인은 일 진짜 잘한다. 다시 말해서 자기네들 있잖아요. 자기네가 이 김건희 특검법이나 요런 거 걸고 이름 걸고 그랬다가 나중에 찍혀서 선거법에, 선거법에 이렇게 걸렸을 때 선처 없이 백만 원 이상 두들겨 맞는 거에 대해서 약간 두려워하기 때문에 항상 이건요, 어떤 당이든 야당 있죠. 야당이, 야당이 선거를 치를 때 여당의 특히 권력자의 역리는 안 건드리려고 하거든. <laughs> 그래서 요번에 제가 눈치를 보, 보아하니 국회 얘네들이 야, 씨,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그냥 별로 선거에서 득표력도 있는 것도 아닌데다가 괜히 역린 건드려서 찍힐 것 같, 같아. 그리고 이거, 아유, 이런데, 이런 추잡한 말도 안 되는 정치 공세에 이런 거 내 이름 올리기도 싫어. 이런 심리들이 다 작용을 해서 이재명이 이 김건희 특검 하자고 막 이렇게 김-, 난리를 치는데, 에, 거기에 얘네들이 열 몇 명? 열다섯 명? <laughs> 안 해. 백육십구 명이 명단에 딱 서명할 줄 알았더니 안 해. 근데 이제 얘네들이 그래놓고서도 아, 다들 나 입장에서 이 정도만 돼도 발의하는데 이 정도만 돼도 돼. 뭐 당론으로 정했다고 다 할 필요 없어 라고 하고 있지만, 야, 니네 그, 내 소속 의원 전원 이름 걸라고 했었잖아. 그거 다 실패한 거잖아. 지금 이재명 이빨 안 들어가고 있는 현상들이 마구 터지는 거잖아. 아니야? 이, 그러니까 대통령만 레임덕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당대표도 레임덕 있는 거예요. 저번에 표결에서 체포동의안에서 찬성이 더 많이 나왔잖아요. 부결됐지만. 그때 이후로 이재명의 레임덕은 시작이 된 거고, 지금 민주당 애들도 다 생각하고 있어요. 이재명 저 언제까지 버티냐, 그냥 빨리 가지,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관련해서 또, 아, 민주당 얘기하니까 계속 나오네. 지금 쟤네들이 모여가지고 사무총장 얘기가 나왔어요. 사무총장 얘기가 나오면서, 그러니까 비명계, 비명계하고 친명계하고 지금 타협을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타협을. 걔네들 베트남까지 갔다 왔잖아요. 베트남까지 갔다 와서 그, 그거, 민평련 뭐 and plus 해가지고 갔다, 그 삼팔육 세력 갔다 와가지고, 야, 이재명으로부터 권력을 어떻게 인수인계 받을까? 그, 그 모의를 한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사무총장 자리를 내놔라 이런 얘기가 나오고 사무총장을 조응천 의원 얘기가 나왔어. 사무, 사무총장을 조응천 얘기가 나왔는데, 근데 이재명 쪽에서 절대 사무총장을 못 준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유가 뭐냐라고 하니까 사, 그러니까 당대표가 기소를 당했, 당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구속을 당하고 감옥을 가게 되는 꼬라지인데, 민주당 당헌 당규에 따르면, 당헌 당규에 따르면 그러면 당대표가 궐위돼요. 자격정지, 당대표 자격정지가 벌어진다고. 그런데 그게 정권이 탄압하는 거면 당대표를 정지시키지 않는다라는 여지는 있거든. 그럼 결국은 당대표를 계속 구속이 되고 잡혀 들어갔는데도 당대표를 궐위를 시키느냐 계속하느냐 그 판단을 누가 시키냐면 사무총장이 결정을 한다네. 그래서 사무총장은 못 준대. <laughs> 그러니까 이재명은요, 지금 감옥에 들어가도 당대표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당대표, 그러니까 사, 당, 감옥에 들어가도 당대표를 하면서 공천권은 자기가 휘두르겠다. 이재명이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기서 가지고 사무총장 자리 내놔 이렇게 했어요. 조응천 의원이 사무총장 얘기까지 나왔고, 그러면 내일 개딸들이 조응천에 대해서 오늘 내일 어떻게 하는지, 이제 오늘 다 갖고 <laughs> 내일부터 조응천한테 어떻게 하는지 이것도 좀 관전 포인트예요. 이재명의 레임덕, 이재명이 지금 이거를 강행 돌파하려고 하는데 되겠어요? 이빨 빠진 이재명 꼴이 좋구나. 이 정도 제목으로 하면 좋겠네요.